안녕하세요, 김상드입니다. 세르카 하드 2관문 공략 바로 갑니다. 배틀 아이템. 세르카 하드 2관문은 배틀 아이템의 용도가 굉장히 많습니다. 물약, 아드, 암수, 파괴폭탄, 회오리 수류탄, 그리고 세르카 스킬까지 전부 다 쓸모가 있으니까 공대별로 조율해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세르카 그림자 스킬을 쓸 수 있는 코르부스 툴라크 배템 업적은 195줄에 나오는 저저카저 기믹을 완벽하게 수행하면 얻을 수 있는데요. 통합보관함의 제작법이 있으니까 이를 통해 제작하면 됩니다. 필수는 아니지만 무력화 상에 꽤 적당한 딜을 넣어주니까 240줄 무력이나 대난투, 그리고 120줄의 딜을 미는 용도로 활용하면 좋습니다. 간파. 이 관문의 핵심은 간파입니다. 간파란 간단하게 말해 미래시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미래를 미리 보여주는 거죠. 하드 기준 검게 한번 깜빡하고 보스가 붉은 빛을 뿜고 이어서 스페이스바. 그러면 그림자가 나타나 몇 초 뒤의 미래를 보여줍니다. 간파 실패 시 봉인 디버프가 생겨서 체력이 낮아지고 쉴드량이 줄어듭니다. 그리고 얽매임 디버프가 몇 개 생기고 하드 기준으로는 10개가 되면 즉사합니다. 세르카 하드 2관문에서 나오는 간파의 종류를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체력줄에 따라 나오는 게 280줄 간파랑 60줄 간파가 있어요. 280줄 안전 구역 간파. 화면이 빨개지고 보스가 하늘로 올라가는 게 전조입니다. 화면이 한번 검해지고 보스가 붉은 빛을 내고 그리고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간파가 됩니다. 간파 이후엔 보스가 웅크리는데 보면 검은색으로 날개짓을 한번 하죠. 지금 같은 경우 오른쪽으로 날개짓을 했습니다. 그러면 몇 초 뒤에 보스가 오른손으로 날개짓을 할 테니까 나는 왼쪽으로 가서 피하면 됩니다. 다시 말하지만 간파는 몇 초 뒤에 미래를 보여주는 겁니다.
공격의 빈틈을 찾아 회피할 수 있도록 집중해야 합니다. 적의 움직임을 간파하셨군요. 이대로 계속 적에게 집중해 주십시오.
60줄 무력 피자 간파. 60줄이 되면 보스가 하늘로 올라가고 삼각김밥을 만듭니다. 잘 피해주시고요. 보스가 붉은 빛을 뿜으면 스페이스바로 간파. 이때 찍을 때 데미지가 있으니까 쉴드를 감거나 잘 피해주세요. 그리고 보스에게 무력화가 생기고 피자 장판이 3번 나옵니다. 그냥 피자의 위치만 외우세요. 왜냐면 이거는 미래를 보여줄 뿐 실제로 기믹을 하는 게 아니거든요. 보스의 무력화가 사라지면 그러면 이제 현실로 온 겁니다. 외웠던 피자 장판 위치로 피하면서 무력화를 해주면 됩니다. 이제 간파가 뭔지 제대로 감 잡으셨죠? 이제는 체력이 아닌 랜덤으로 나오는 짤패 간파 4개를 알아보겠습니다. 카운터 간파. 화면이 까매지고 보스가 할퀴는 듯한 모션을 지으면서 포효를 합니다. 그리고 붉은 빛을 뿜을 때 스페이스바로 간파. 그러면 즉시 카운터의 전조를 보여주는데요. 요거는 치는 카운터가 아니죠. 미래를 단지 보여줄 뿐입니다. 카운터 전조가 사라지고 나면 헤드에서 카운터를 치면 그러면 카운터가 됩니다.
안전구역 간파. 화면이 검해지고 보스가 포효를 하면서 하늘로 올라갑니다. 이때 보스의 피격 데미지가 있으니까 스페이스바로 피면을 하거나 아예 빠져주세요. 참고로 간파 직전에 스펙쿨을 초기화시켜주니까 편하게 스페이스바로 피면해도 됩니다. 간파를 하면 백헤드가 안전하거나 좌우가 안전합니다. 그럼 핑을 찍어서 위치를 알려주면 돼요. 빨간 장판이 가득 차고 날개짓을 한번 하는 거, 요거는 그림자가 날개짓을 하는 거고요. 이후에 한 번 더 날개짓을 합니다. 이게 본체의 날개짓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날개짓을 두 번 피한다고 생각하면 좋습니다. 레이드 후반부에는 두 개의 짤패 간파가 추가되는데요. 반격 찐짭찐 간파. 화면이 검해지고 보스가 칼을 쥐고 웅크리고 있어요. 그리고 붉은색 이펙트가 막 생깁니다. 그리고 붉게 반짝이는데요. 이거는 스페이스바를 쓰는 게 아니라 딜 혹은 무력을 해서 반격을 터트려야 합니다. 그리고 반격이 터지는 순간에 보스에게 딱 붙어 있어야 돼요. 반격이 터지지 않으면 기믹이 실패하고 반격이 터지면 바깥에 피해가 들어옵니다. 대신 보스에게 딱 붙어 있는 사람들은 와이어 액션을 하게 돼요. 찐 카운터와 짭 카운터를 세 번 보여줍니다. 짭, 찐, 짭. 자, 이렇게 우리가 미래를 봤으면 이어서 보스가 칼로 공격할 준비를 합니다. supernova 카운터라고 생각하면 돼요. 아까 우리가 봤던 대로 짭, 찐 이렇게 진짜 카운터가 나올 때 카운터를 쳐주면 됩니다. 제가 영상을 전부 다 돌려봤는데 두 번째가 찐인 거밖에 안 나왔거든요. 근데 아닐 수도 있습니다. 웅덩이 검찍 카운터. 보스가 피 웅덩이에 검을 집어넣고요. 그리고 반짝이는 타이밍에 간파를 해주세요. 이 간파가 생각보다 빡빡하더라고요. 카운터 전조를 보여주고 이후에 카운터를 쳐주면 됩니다. 이 간파는 생각보다 빠르게 스페이스바를 써야 합니다. 그러니까 살짝 빠르게 한번 써보세요. 240줄. 이런저런 야매 파해법이 있는 걸로 알지만 과거의 상드 tactic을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우선은 정공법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자세히 뜯어보면 정말 머리 아픈 패턴이지만 최대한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겠습니다. 여기는 대충 넘기지 마시고 한 번만 집중해서 봐주세요. 곱삼 플러스 1 자리에서 대기합니다. 곱삼 자리에 있는 분신을 확인하는 거죠. 보스가 앞을 향해 부리로 쪼면 그러면 가짜고요. 하울링을 하면서 공격을 안 하면 진짜입니다. 진짜인 사람은 핑을 찍어주세요. 그리고 모두 핑 찍은 곳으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저스트 가드를 합니다. 요거는 생각보다 빨리 눌러야 됩니다. 그리고 나의 키보드와 마우스는 내 눈앞에 있는 본체를 무력화하세요. 그리고 눈으로는 내 캐릭터의 오른쪽에 있는 분신을 확인하는 겁니다. 오른쪽 분신이 칼을 바닥에 내려놓았다면 그럼 저스트 가드를 하고 칼 쪽으로 무빙을 해주면 끝입니다.
만약 오른쪽 분신이 칼을 바닥에 내려놓지 않았다면 그러면 반대편으로 가면 됩니다. 분신의 전부를 볼 필요는 없습니다. 보스는 오른손에 칼을 쥐기 때문에 딱 여기까지만 시야를 넓힌다면 내 캐릭터 오른쪽에 있는 분신의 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딴 건 명확하게 확인이 가능한데 3시 본체를 무력화할 때는 6시 분신의 칼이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때만 확실하게 봐주면 됩니다. 그리고 가끔 본체의 저스트 가드가 휘두르기가 아니라 찌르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연속으로 저가를 3번 해야 돼요. 뭔가 조건이 있을 것 같은데 정확하게 알게 되면 고정 댓글 남기겠습니다. 무력이 약하면 한 번에 파괴가 안되고 바깥으로 나와 다시 저가를 할 수도 있습니다. 무력화를 하러 진입할 때 잠깐의 무적을 부여해주니까 두 번째로 저가로 진입할 때는 패턴을 피하지 말고 그냥 빵무를 해주세요. 대부분 두 번째쯤에는 무력이 될 겁니다.
적의 그림자가 형체를 갖추고 있습니다. 허상에 속지 말고 본체에 집중하십시오. 적의 그림자가 형체를 갖추고 있습니다. 허상에 속지 말고 본체에 집중하십시오.
195줄 저저 카저. 딜타임을 매우 많이 주고 대난투 게이지도 많이 줄여줍니다. 반드시 해당 기믹을 전부 성공하길 추천해요. 해당 체력이 되면 보스가 backstep을 하고 클로리안이 뭐라 뭐라 말을 해요. 백스텝 할 때 두 번의 피격 이상 공격을 합니다. 그리고 헤드 방향에서 연속으로 저가를 두 번 합니다. 그리고 휘적휘적 막 공격을 하는데요. 마지막에 칼로 앞을 찍어요. 그리고 카운터가 나옵니다. 이어서 마지막으로 느리게 저스트 가드를 해주면 파괴입니다. 이 기믹을 완벽하게 성공하면 배틀 아이템 업적을 달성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괴물의 상태가 심상치 않습니다. 결코 당황하지 마십시오.
120줄 본체 찾기. 120줄이 되면 보스가 사라지고 내 캐릭터가 어디에 있던 무조건 중앙으로 이동합니다. 보스의 분신이 8방향에서 나오는데요. 내 번호 곱삼과 곱삼 플러스 1 이렇게 두 자리를 확인하면 돼요. 현재 알려진 확인하는 방법은 가까이 다가갔을 때 시검에서 아무것도 안 보이면 가짜, 명암이 확실하고 회색빛을 띠면 진짜, 이걸로 구분을 합니다. 아마 댓글에 본인만의 팁들을 막 적어주겠죠. 영상 다 보고 확인해보세요. 헷갈릴 수 있는 게 6시인데 6시가 밝게 표현돼서 가짜인데도 회색빛이 돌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 6시는 더 확실하게 봐야 합니다. 기믹 중 주기적으로 피 웅덩이가 퍼지는데요. 기믹 시작 5초 뒤, 타임 어택이 20초 남았을 때, 타임 어택이 10초 남았을 때 이렇게 3번 고정적으로 퍼지는데요. 또한 누군가 짭을 때렸을 때 그때도 웅덩이가 퍼지는데 서포 버프의 범위가 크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웅덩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건 고쳐줘야 되지 않나요? 아무튼 이로 인해 노멀처럼 시너지를 묻히거나 딜을 하거나 출혈 중독을 묻혀서 찾는 건 불가능합니다. 웅덩이는 맵의 정중앙에 있으면 피할 수 있고요. 혹은 베스칼 기믹처럼 아무 행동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웅덩이의 피해를 받지 않습니다. 제한 시간 안에 체력바 밑에 있는 주황색 게이지를 전부 까면 기믹 파괴인데요. 대난투의 초각을 쓰지 않는다면 10초가 됐을 때 초각을 써서 피 웅덩이를 피하면서 딜을 하는 걸 추천합니다. 근데 대난투에서의 초각 value도 매우 높으니까 알아서 선택하길 바랍니다. 우선은 딜을 밀어주세요. 약 260억의 체력을 까면 왼쪽 혹은 오른쪽에서 저가가 나옵니다. 방향을 보스가 아닌 좌우를 바라봐야 합니다. 저가가 매우 느린 편이니까 보스의 칼을 휘두르는 모션을 보고 차분하게 눌러주세요. 이 옆저가를 4명이 모두 실패하면 그대로 대난투가 종료되고 한 명이라도 성공하면 다음 저가가 나옵니다. 다음 저가 역시 차분하게 저가해주면 되는데 하드는 저가장판을 보여주니까 살짝 뒤로 빼서 타이밍을 잡아도 됩니다. 저가 이후 750억을 더 넣으면 되는데 퍼펙트 하면 10초의 딜 타임을 더 줍니다. 10초가 되는 게 아니라 전에 남은 시간에 10초가 더해지는 거죠. 제한 시간 안에 딜을 추가로 넣게 되면 대난투의 기회가 또 주어집니다. 역시나 저가장판이 보이니까 살짝 뒤로 빠져서 타이밍을 재면 됩니다. 총 두 번의 저가를 성공하면 야무진 대난투를 즐길 수 있죠. 이관은 대난투에서 딜을 모는 게 핵심이기 때문에 이때 암수와 아드를 꼭 활용하는 게 좋습니다. 어느 정도 스펙이 된다면 첫 번째는 깡으로 밀고 두 번째 750억을 밀 때 아드 암수를 활용하는 걸 추천해요. 초각성 스킬의 쿨이 짧다면 대난투 저가의 쿨감을 활용해 초각스를 두 번 쓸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저가 말고 good, excellent, perfect를 판단하여서 시간초를 늘려주는 저가, 이 저가에 성공하게 되면 내가 가진 스킬의 쿨을 반으로 줄여주죠. 초각스를 바로 쓴다는 가정하에 37초에서 40초 사이의 쿨 타임을 가졌다면 그러면 아슬아슬하게 초각스가 두 번 써져요. 그러니 본인의 초각성 스킬의 쿨 타임이 몇 초인지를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나 서폿의 초각성 스킬을 두 번 쓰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특정 직업이나 세팅에 따라서 첫 번째와 두 번째 전부 초각성 스킬을 묻히는 게 힘들 수가 있거든요. 딜이 잘 밀리면 그냥 하시던 대로 해도 되는데 조금이라도 더 딜을 넣고 싶으시면 대난투에 진입하기 직전에 초각성 스킬을 쓰는 겁니다. 그러면 수초 정도는 초각성 스킬이 남아있겠죠. 그리고 초각성 스킬의 쿨을 줄여줄 겁니다. 그렇게 첫 번째 대난투를 넘기고요. 그리고 두 번째 대난투 때 초각성 스킬을 써주는 거죠. 여기서 조금 더 uptime을 땡기고 싶으시면 저가 사이에 낙인 묻혀놓고 공증이나 초각스도 미리 써두시면 그러면 피증 공증 낙인의 유효율을 더 높일 수 있을 겁니다. 아무래도 딜러들은 저가 하자마자 바로 득달같이 딜하러 달려드니까요. 물론 이러다가 저가를 실패하면 말짱 도루묵이니까 저가가 더 우선입니다. 딜러들도 사이클을 잘 정비해서 대난투의 쿨 감소를 적극 활용합시다. 이게 아마 저스펙으로도 깰 수 있는 키포인트일 거예요. 세르카 하드 2관문 짤 패턴. 제가 생각했을 때 중요한 짤 패턴 몇 개만 가져왔어요. 아무래도 모든 거 설명하면 영상이 길어지니까 설명이 조금 부실해도 이해 부탁드립니다. 노란 덩쿨 무력화. 조우에 나오면 가장 짜증나는 패턴 중 하나죠. 보스의 오른손에 노란색 덩쿨이 생기고 이걸 바닥으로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덩쿨이 퍼지는데 이거에 맞으면 행동 불가가 돼요. 이 노란 덩쿨이 되게 애매하게 나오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니 전조를 확실하게 파악하고 빠져서 노란 덩쿨의 위치를 확인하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남은 인원들끼리 무력화를 해주면 되는데 이 무력화 수치가 굉장히 빡빡합니다. 열심히 무력을 해도 안 되는 경우가 다반사니까 전조를 꼭 확인하고 피해줍시다. 오씨. 안돼. 노란 덩쿨 카운터. 보스가 포효하고 피해비가 내립니다. 그리고 웅덩이가 몇 개 생기는데 슬로우를 거니까 최대한 피해주세요. 그리고 노란 덩쿨이 생기는데요. 만약에 노란 덩쿨에 걸린 인원이 있다면 카운터를 쳐주면 됩니다. 이거는 억지로 딜타임을 버는 게 아니라면 반드시 의식하면서 피해주는 게 좋습니다. 돌진 웅덩이 오른쪽 안전. 보스의 두 손에 붉은색 이펙트가 생기고 막 돌진해요. 이때 바닥에 피 웅덩이가 생깁니다. 웅덩이는 잘 피해주시고요. 이후에 보스가 한 바퀴 휘릭 돌리는데 보스의 오른손이 항상 안전합니다. 그리고 헤드를 살짝 돌리고 헤드 쪽으로 부채꼴 공격을 해요. 해당 패턴은 보스가 벽에 딱 붙었을 때 벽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하는 패턴으로 자주 쓰기도 합니다.
보스가 벽으로 벗어날 때 하는 짤 패턴이 하나 더 있는데 칼을 던지고 포효를 하고 중앙으로 갑니다. 보스가 중앙으로 가면서 한 번 찍고 두 번 찍고 세 번 찍고 마지막 안쪽이 안전한 네 번째 찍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총 4번 찍는 거죠. 휙 돌진 옆구리. 보스가 휙 돌면서 안전장판을 만듭니다. 그리고 그 방향 그대로 한번 돌진하는데요. 이어서 백헤드로 공격을 하니까 옆구리로 가시면 됩니다. 까마귀 대소동. 보스가 두 팔을 바닥에 짚고 포효를 하면서 날개를 펼칩니다. 그리고 한쪽 날개를 휘두르는데요. 이 날개가 휘적거릴 때 피격 판정이 있기 때문에 넘어지기 쉬운데요. 전조가 좀 빠르긴 해요. 날개를 뒤로 뺀 쪽이 위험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잘 캐치해서 피하시거나 그냥 피격 면역 스킬을 쓰세요. 왼쪽 오른쪽을 파악하기 힘드시다면 정확히 백으로 한번 가보세요. 이건 노멀의 자료 화면인데요. 보시면 정확하게 백은 안전하죠. 그러니까 날개를 뒤로 젖히는 게 파악이 잘 안 되신다면 정확히 백이나 정확히 헤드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스가 하울링을 하면서 날개를 파닥입니다. 그리고 backstep을 하는데요. 주위에 까마귀가 막 생기고 그리고 날개를 한 번 더 파닥이는데 파닥이지 않는 날개의 뒤쪽이 안전합니다. 그리고 피 웅덩이가 생겨요. 잡기. 보스가 왼손에 붉은 임팩트를 뿜고 뒤쪽 바닥에 찍습니다. 그리고 한 바퀴를 돌리면서 전부 다 잡는데 보스의 오른쪽이 안전합니다. 잡힌 사람이 있으면 마구 할퀴어요. 보스의 오른손에 붉은 임팩트가 생기고 오른손을 뒤로 빼면 그때는 왼쪽만 안전이에요. 붉은 임팩트가 생긴 손, 뒤로 뺀 손이 위험하다고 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좌우 앞뒤 저가. 보스가 좌우 앞뒤로 저가를 하고 헤드 쪽에 마지막으로 저가가 나옵니다. 이 저가는 웬만하면 성공해 주시는 게 좋아요. 보면은 대난투 게이지를 많이 까주죠. 저스트 가드 파괴. 맵 주위에 파란색 장판이 나옵니다. 그리고 보스가 어글자를 향해 저스트 가드를 하고요. 그리고 보스의 헤드 쪽을 파괴해 주시면 돼요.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보스의 헤드 쪽으로 가서 파괴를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보면 보스의 몸통을 향해서 스킬을 막 쓰죠. 이러면 파괴가 되지 않아요. 이때는 백헤드가 전부 적중하는 약점 공격 상태가 되니까 반드시 헤드 쪽으로 가서 파괴를 넣어주세요. 성공하게 되면 대난투 게이지를 많이 까줍니다. 붉은 실 저가. 보스가 어글자 한 명을 쳐다보고 주위에 붉은 실이 생깁니다. 보스의 헤드로 가서 저스트 가드를 해주면 되는데요. 이 저스트 가드를 하지 못하면 붉은 실에 걸린 사람이 대롱대롱 매달려서 내려오지 않습니다.
찌르기 카운터. 보스가 검을 뒤로 빼고 어글자를 향해서 기를 모으면 헤드 쪽에 있는 인원을 찌르기로 잡습니다. 잡힌 사람이 있으면 파동을 피하면서 카운터를 쳐주세요. 함저가 카운터. 보스가 헤드를 돌리고 한 손에 붉은색 이펙트를 만듭니다. 그리고 저가의 전조가 나오는데 3번 연속으로 저가를 해주면 됩니다. 이때 조금씩 앞으로 전진하니까 살짝살짝 뒤로 빼면서 저가를 해줘야 돼요. 세 번의 저가를 모두 성공하게 되면 잠깐의 그로기가 걸리고 이후에 카운터가 나옵니다. 대난투 게이지를 굉장히 많이 까주기 때문에 패턴이 나온다면 성공해주는 게 매우 좋고요. 만약에 세 번의 저가 중 한 번이라도 실패하게 되면 카운터가 나오지 않고 주위를 크게 터트리니 빠졌다가 들어가 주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의 저가 이후에 그로기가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로 판단하시면 돼요. 능지 카운터. 보스가 팔을 땅에 짚습니다. 그리고 장판에 전조를 보여주니까 전조를 외우고 순차적으로 피해주면 됩니다. 총 4번 하는데 생각보다 빨리 피해야 되거든요. 한 바퀴 삥 돈다고 생각하시면 좀 편해요. 능지 장판을 전부 피한 이후에는 카운터를 쳐주시면 됩니다. 숄더 차지. 보스가 옆구리를 바라보면서 옆구리로 숄더 차지를 합니다. 맞으면 기절에 걸려요. 그리고 그 방향 그대로 파동을 날리고 어글자 쪽으로 방향을 한 번 더 돌려서 찍습니다. 백 암바. 보스가 살짝 뒷걸음질을 치거든요. 기를 모으고 칼을 멀리 던집니다. 그리고 다시 가져오는데 이때 안쪽에 피격 판정이 있어요. 그러니까 살짝 빠지거나 피격 면역 스킬을 써주세요. 그리고 바닥이 조금 터지고 보스가 헤드를 돌립니다. 이후 보스의 백에서 암바 패턴이 나오는데 보스의 백에 딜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스가 쳐다보면서 공격하려고 하는데 우리는 암바를 성공했기 때문에 확정적으로 딜타임을 더 벌 수 있습니다.
기절구슬 파괴. 보스가 한 손을 짚고 칼을 바닥에 박습니다. 그리고 검붉은색 이펙트가 퍼지는데요. 이때 헤드 쪽에 파괴가 있어요. 파괴를 해주면 되는데 검붉은색 그림자가 퍼진 곳에서부터 구슬이 날아옵니다. 이 구슬에 맞으면 기절에 걸리니까 잘 피해주고요. 그리고 보스가 검을 한 번 더 들었다가 찍는데 이때 지진이 걸립니다. 이 기절을 씹는 타이밍이 조금 애매할 수 있는데 이 기절은 점점 퍼지는 기절 같아요. 그래서 보스에게 딱 붙어있는 상태라면 검을 찍을 때 스펠을 쓰면 딱 상면이 되고요. 보스로부터 좀 멀리 있다면은 점점 퍼지는 파동이 보이실 거예요. 그런 파동이 오는 타이밍에 맞춰서 스펠을 쓰면은 그러면 상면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인원에게 동일한 타이밍을 주는 게 아니고 내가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지진이 걸리는 타이밍이 다른 거죠. 잔불. 이거는 노멀로 보여드릴게요. 하드는 붉은색 장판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보스가 칼을 뒤로 빼고 기를 두 번 모읍니다. 계속 안쪽에 붙어 계시다가요. 한 바퀴 반을 크게 휘두르는데 그 이후에 잔불이 남아서 안쪽이 붉게 빛나죠. 그러면 밖으로 빠졌다가 안으로 들어가면 돼요. 반대로 잔불이 밖에 있으면 안에 있다가 밖으로 빠지면 됩니다. 이상으로 세르카 하드 2관문 공략을 마칩니다. 최대한 빠르게 저의 최선을 눌러 담아 만들어 봤는데요. 잘못된 부분이나 제가 설명한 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을 수 있으니까 고정 댓글 꼭 확인해 주시고요. 열심히 노력한 저 김상드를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하이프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김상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끝!